세진이가 40살에 와서 경주에 살 수 있도록 경주 아름답고 깨끗하게 잘 지켜주시고요. 그리고 저희 그 올해 전국 투어 하고 나서 너무 재밌어서 내년에도 또 할 생각이니까요. 혹시 여기 와 계신 분들 중에 너무 괜찮은데? 라고 생각하시면 <laughs> 내년에도 또 할 테니까 와주시고요. 그리고 아무튼 10명 올 줄 알았던 공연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<laughs> 흥분된 상태에서 공연 끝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마지막 곡 수고했어오늘도 들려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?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? 나에게 실망한 하루, 눈물이 보이기 싫어. 의미 없이 하늘만 바라봐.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. 수고했어 오늘도. 잘한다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오늘도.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난. 수고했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수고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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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.
수고했어 오늘도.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 감사합니다. 수고했어 오늘도. 고맙습니다.